고교학점제라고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고교학점제에 대한 정보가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고교학점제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분도 계신데요. 최근에 8월 23일 날 교육부에서 고교학점제를 포함한 어떤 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발표하면서 앞으로 이런 단계로 고교학점제를 고등학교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 그 기사에 대해서 요 기자가 고교학점제 2년 앞당겨서 올해 중2부터 적용된다, 이렇게 제목이 따졌어요.
Receiving.
그런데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 사실 원래 고교학점제의 적용은 올해 중3인 학생들부터 부분 도입, 현재 초6인 학생들부터 완전 도입이라고 하는 중장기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8월달 교육부 발표에 따라서 고교학점제가 저의 개념에서는 한 해가 늦춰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전반적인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마치 2년 앞당겨 시행하는 것처럼 지금 많이 홍보가 되고 있는데, 원래 교육부의 방침과는 좀 1년이 미루어져서 진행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교육부가 추진하고 있는 고교학점제가 어떻게 교육 현장에 적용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월, 2021년 2월 17일 날 교육부에서 고교학점제 종합추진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앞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초6인 학생들이 고등학교 1학년이 되는 2025년도에 고교학점제를 완전 도입하고, 현재 중3인 학생들이 고등학교 1학년이 되는 2022년 내년부터 고교학점제를 부분 도입할 것이고, 완전 도입과 부분 도입은 이런 식으로 진행할 것이라는 종합적인 계획을 이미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발표에서 최초에 얘기했던 것보다 뭔가 조금 일정이 지금 미뤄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럼 고교학점제가 뭐냐? 자, 올 2월달 훨씬 이전부터 고교학점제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계속 없이 적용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를 해왔었는데요. 자, 고교학점제란 뭐냐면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따라서 다양한 과목을 스스로 선택해서 이수하고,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들었는데 그 과목을 열심히 들어서 그 과목에 대해서 성적이 나오면 그 학점을 딴 거고요. 여러분, 우리 학부모님 대학 다닐 때랑 똑같습니다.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데 그 과목을 출석을 안 하거나 시험을 망쳐서 성적을 못 받았어요. 그럼 옛날에 우리 F 빵꾸 났잖아요. 그럼 우리 대학 때 학점을 못 땄죠.
그런 것처럼 고등학교에서부터 자신의 진로에 따라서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듣고 내가 선택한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을 받으면 학점을 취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점을 취득해서 3년 동안 취득한 학점이 고등학교 졸업 기준에 도달하면 졸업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딴 학점이 3년 동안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졸업 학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한 학기를 더 다닐 수 있는 제도가 고교학점제라는 제도의 핵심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뭔가 뭐 다양한 교육을 하겠다라는 내용은 알지만 우리 애가 학점을 못 따면 고등학교를 한 학기 더 다닐 수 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자, 그러면 아이들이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어떻게 주어지는 거냐? 그래서 고교학점제를 적용하기 훨씬 전 2018년부터 교육부는 전국에 있는 일반고들 중에 우리 학교가 고교학점제를 먼저 경험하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는지 테스트해 본 다음에 제도 적용에 뭔가 어떤 정책 결정에 도움이 되는 뭐 그런 경험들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는 학교를 선발해서 고교학점제 연구 선도학교를 지정해서 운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도봉고등학교 같은 데가 2018년도부터 고교학점제를 먼저 테스트해본 학교예요. 자, 그러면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어떤 현상, 어떤 모습으로 학교에서 학생 교육이 진행되느냐. 자, 지금 현재 고교학점제가 적용되지 않는 고등학교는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수업을 들어요. 예를 들면, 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필수로 들어야 되는 공통 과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 이 7개 과목은 공통 과목이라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학교를 이게 특목고를 다니던 특성화고를 다니건 무조건 다 배워야 되는 과목이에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 근데 이 7과목은 다른 과목을 선택해 듣기 전에 먼저 배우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고등학교는 이 7과목을 필수 과목으로 고등학교 1학년 지정을 하고요. 체육이나 기술과정, 학교에 따라서는 여기 제2외국어를 듣는 데도 있고 한문을 듣는 데도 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 얘들아, 고등학교 1학기 2학기 동안 국어는 언어매체 문학, 수학 1, 2, 기하, 영어 1, 영어 회화, 영어 1 이거 다 들어야 돼. 사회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 고르고, 과학 여기 제시된 것 중에 하나 고르고, 체육은 필수고 음악 미술 중에 하나 고르고, 교양 중에 하나 골라. 이렇게 배우는 게 지금의 교과 체계라면, 고교학점제가 적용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들아 사회 과목 중에 하나 골라, 과학 중에 하나 골라, 체육은 필수야, 음악미술 중에 하나 골라, 교양 중에 하나 골라, 그리고 나머지 중에 너희가 원하는 거 6개 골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극단적으로 나는 수학이 너무 싫어요. 그러면 6개 고를 때 언어와 매체, 문학, 영어 회화 뭐 이런 거 고르고 수학을 좀 덜 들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3학년에 올라가면 얘들아 체육은 필수야. 음악미술 중에 하나 골라. 생활교양 중에 하나 고르고 나머지 전체에서 뭐 예를 들면 9과목 골라, 이렇게 되는 게 고교학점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마다 배우는 과목이 굉장히 넓게 펼쳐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애가 막 자기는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선생님, 저 동아시아사 듣고 싶은데 우리 학교에는 동아시아사가 개설되지 않았네요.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학교에서 직접 개설하지 않는 과목이 있다면 그렇게 소수의 학생들이 듣고자 하는 과목을 주변에 몇 개 학교가 모여서 하나씩 하나씩 개설해요. 그래서 동아시아사를 듣고 싶은 학생은 옆에 있는 B 학교에 개설된 동아시아사를 선택해 들을 수 있어. 학교 간 선택이 가능하다. 고교학점제. 자, 그런데 우리 아이는 뭐 예를 들면 로봇공학 기초 이런 과목을 듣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로봇공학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이 학교에 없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뭐 교육청에서 주변에 있는 대학에 있는 교수 혹은 박사 뭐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분들과 협의해서 대학의 어떤 과목을 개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로봇공학 기초 이런 과목을 배우고 싶다면 그 대학에 개설된 과목을 선택해 들으면 돼 라고 학교 밖 선택도 가능하다. 고교학점제. 선생님, 저는 산간 오지 벽지에 있어서 우리 동네에는 주변에 학교도 없고 대학도 없는데 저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너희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다양한 과목을 개설해 놨거든. 너희가 필요하면 온라인으로 개설된 그 과목을 선택해도 돼. 이렇게 운영되는 것이 고교학점제 핵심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보시는 이 교과 편제표가 2015 개정교육과정, 2015년도에 개정돼서 지금의 초중고에 적용되는 교육과정이 2015 개정교육과정이거든요. 그래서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여기 보시는 여러분들 화면에 이쪽에 있는 이게 일반고에서 배우는 과목들이에요.
그리고 이쪽 왼쪽에 있는 과목들은 특목고에서 배우는 과목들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걸 전문교과 1이라고 하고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과목도 있어요. 그 전문교과 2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아이들이 일반고 아이들은 여기 일반고 아이들이 듣는 요 과목들을 중심으로 선택해 듣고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과목은 학교 안에서 선택해도 되고 학교 간 선택도 가능하고 온라인으로 개설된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 사전에 교육청과 협약이 된 대학에 개설된 과목을 선택해 들을 수 있는 것, 그게 고교 학점제고요. 또 학교 선생님들이나 여러 가지 여건에 여유가 있는 학교에서는 이렇게 특목고에서 배우는 과목도 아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일반고에서 세팅해서 그 과목을 개설해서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진로에 맞춰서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고교학점제 핵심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그럼 앞으로 고교학점제가 부분 도입되고 완전 도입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뭐가 바뀌는 거냐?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짚어내갈 부분이 뭐냐면 2025년 이후의 고교학점제의 모습을 여러분께 딱 보여드리면 아, 이렇게 변하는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아실 수 있어요.